베드로후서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삼백팔십삼 페이지 베드로후서 일 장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베드로 전서를 할 때는 그 전체적인 분위기가 외적 핍박과 어려움 안에서 어떻게 신앙을 지켜나갈 것인가 하는 문제를 다루었습니다. 모든 신자들은 이 세상에서는 나그네요 이방인이며 고난을 받는 것이 당연하다, 잘 인내해야 된다 하는 것이 베드로 전서였다면, 베드로 후서에서는 이제 좀 분위기가 바뀐 듯하게 긍정적으로 신앙생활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이냐 하는 문제로 이제 초점을 모읍니다. 전, 베드로 전서나 후서나 일관된 사실은 내용이죠. 세상과 타협할 수 없는 우리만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 믿음들을 지켜내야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중심 주제들은 베드로 후서에 예를 들면 십 절 보시면 일 장 십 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 그 구체적인 내용을 자꾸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장 일 절에 가면 그러나 백성 가운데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아, 이런 내용들은 전부 다 우리가 지켜야 할 기독교 신앙의 진정한 진리를 붙잡는 것, 그리고 거기에 대한 유혹과 시험이 있을 것이라 라는 경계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삼 장에 가시면 삼 장 일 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이제 이 둘째 편지를 너희에게 쓰노니 이 두 편지로 너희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나게 하여 곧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과 주 되신 구주께서 너희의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려 하노라 해서 신앙생활의 진정한 내용을 다시 한번 확인하며 격려하며 지키게 하는데 이 베드로 후서의 목적이 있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것은 구체적으로 이제 오늘 삼 절과 사 절, 베드로후서 일 장 삼 절과 사 절을 보시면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얘기합니다. 생명과 경건에 속한 것. 그리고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더불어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로 부름을 받는 것. 그래서 그거는 생명과 경건에 속한 것, 이렇게 우리가 지켜야 할 세상과 다른 기독교 신앙의 내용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신에 속한, 음, 신의 성품으로의 초대, 또 신기한 능력으로 주신 생명과 경건에 속한 것들은 다 모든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그의 백성으로 부른 자들에게 목적하시고 약속하신 것들이라, 이렇게 이해해야 합니다. 그건 무엇, 무슨 얘기냐 하면 구원을 받았다고 해서 이 모든 문제가 일순간에 단번에 해결되었고 이 편지를 받는 자들이 이 문제에 완전한 자들이라 라는 가르침을 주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목적과 이 약속으로 부름을 받았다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기독교 신앙은 여러 가지 형태의 신자된 증거들과 신자된 책임들을 나타내는 구체적인 방도들이 있지만 진정한 실체가 되는 신앙의 내용은 각 인격과 영혼이 이 여기서 소개한 대로 생명과 경건에 속하는 것입니다. 아, 우리가 신자로서의 여러 가지 책임이 있습니다. 윤리적 책임, 도덕적 책임, 종교적 책임이 있죠. 우리는 우리가 믿는 바를 그 도를 전해야 하는 전도의 사명이 신자라면 누구에게나 당연한 임무가 되며, 신자로서 세상과 다른 도덕적 수준을 추구하며 그 일에 자신을 늘 채찍질해야 된다는 현실적인 책임을 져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것들은 밖으로 보여지는 그것이 우리의 본질된 내용의 증거로서, 그래서 무엇을 하든지 그것이 각 개인이 신의 성품으로 부름받은 그 약속에 준하여 행동하며 그 됨됨이로부터 표출되는 것으로서 그 책임을 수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식으로 얘기하면 사 절 다시 보시죠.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입니다. 그러니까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것은 대표적으로 썩어질 정욕과 대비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정욕은 도덕적인 문제가 아니고 영적인 문제입니다. 영적인 문제라는 것은 세속성을 의미하는 표현으로서 정욕입니다. 세속성이라는 건 뭐냐면 인간이 자기가 주인이 되는 것, 또는 다른 식으로 해서 물질이 모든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세속성이죠. 거기서부터 모든 거짓과 기만과 부패와 아, 부끄러운 것들이 결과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욕이라고 하면 육체적인 욕심으로만 한정하는 폐단이 있습니다. 그런 비교가 아니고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궁극적인 목표나 힘으로 가지는 모든 것이 정욕입니다. 거기로부터 어디로 온다고요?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것으로 옵니다. 이 싸움의 중요성은 이렇습니다. 우리는 기독교 신앙의 몇 가지 대표적인 그 규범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그 사회와 시대의 산물이기도 하고 교회사 내내 있는 규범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교회사 내내 있는 규범이라면 예수 믿는 자들은 어, 말하자면 어, 기도를 열심히 한다, 어, 성경을 열심히 본다, 이런 것들이 예, 교회사 내내 일관되게 이어져 오는 신자된 규범이겠죠. 그 시대마다 조금 음, 또 다른 것들이 강조되어서 어, 전도를 한다, 어, 또는 구제를 한다 하는 것들도 그 시대적인 상황에 따라 이 기독교인들이 가지는 하나님의 성품에 부름받은 자의 반응이 그 시대의 필요성, 사회의 필요성에 답하는 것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이제 어려운 점은 그것이 일로서 어, 책임이 제한된다는 사실입니다.
일로서 제한된다는 건 무슨 뜻이냐면 성과를 이루기에 급급하여 어, 능력과 효율성에 빠지고 그것이 그 일을 행하는 자의 인격과 성품을 변화시키는데 도움이 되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아, 이건 어려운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바로 이런 식으로 비평하고 그나마도 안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에, 이제 우리 보통 얘기해서 이제 어, 이 인류 역사가 이 지식의 발전을 이루어서 근대로부터 현대에 이르는 요 어간에 일어난 가장 큰 이 세상의 그 오류와 부작용이 뭐냐 그러면 지성에 대한, 지성에 대한 그 지나친 기대입니다. 아, 지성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대신하고 지성이 모든 능력과 결과의 유일한 법칙이 됐거든요. 그러나 지성은 근대와 현대를 이어오는 동안에 어떤 약점이 드러났느냐 하면 지성을 가졌다고 해서 그 인격이 변하지는 않더라라는 그 부작용과 결함을 지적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표현이 있죠. 식자연하는, 식자연하는, 소위 지성인이라 하는 이라고 이 표현을 이렇게 비아냥거릴 때는 그게 무슨 뜻인지 아시죠? 말만 할 줄 알고 전혀 실천은 안 하는 사람. 그럴 때 식자연하는, 지성적인 듯이라는 비아냥거리는 표현들입니다. 어, 이런 어, 아는 것과 행하는 것의 차이가 인간에게 일어날 수 있듯이 신자의 신앙 속에서도 무엇이 옳은지를 아는 것과 하는 것은 전혀 다른데, 이것은 실천의 문제가 아니라 실천의 유무도 중요합니다. 아는 것보다 행하는 게 낫고, 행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행함만이 아니라 행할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는 것이며, 기독교 신앙이 요구하는 것은 바로 그겁니다. 신의 성품에 참여하라는 것은 그겁니다. 세속성이라는 건 뭐죠? 세속성이라는 건 조금 전에 얘기한 것이, 얘기한 것 같이 자기중심적이며 물질 만능이며 세상이 알아주는 가치 판단 위에 자신을 확인하는 것이 세속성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속의 생각보다 겉으로도 번지르르한 위장을 하고 칭찬을 유도합니다. 만족할 만한 대접을 욕심을 내고 위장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서 속일 수 없다고 가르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모두가 기독교 신앙을 어떤 규범 위에 올려놨던 그것이 실천으로서 존재와 분리되는 것을 제일 경계해야 되고, 실천이 우선할 때도 그 실천이 우리의 신앙 인격을 훈련하는 차원에서 이해해야 되고 실천해야 하며, 그래서 모든 실천은 당연히 그의 신앙 인격의 변화와 훈련을 위하여 필요한 것인 줄로 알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언제나 실천의 유무로 사람들을 정죄하고 비교할 줄밖에 모르게 됩니다. 아, 늘 이런 얘기를 듣지요. 어, 이제 에, 우리는 규모가 작은 교단입니다. 아, 이제 종종 이런 얘기를 하죠. 어, 교단 규모가 작아서 일 하나 신통히 할 수 없다 라는 괴이한 이야기를 합니다. 성경에 없는 이야기를. 그러니까 우리는 구제하기 위하여 부름을 받지도 않고 전도하기 위하여 부름을 받지도 않습니다. 우리는 신의 성품에 참여하라는 부름을 받고 있습니다. 타인을 위하여 존재하며 세상을 구원하기 위하여 존재한다고 제발 스스로를 속이시지 마십시오. 본인이 변하셔야 됩니다. 남을 감동시키지 마시고 남을 가르치지 마시고 본인이 신의 성품에 참여하라는 부르심에 응하는 신앙생활을 하셔야 됩니다. 이걸 이렇게 인상을 쓰고 할 설교 내용이 아닙니다. 제가 거룩한 표현으로 해야 되지만 아직 그 수준에 가지 않은 것을 저도 고백을 하면서 이 증언을 하는 것입니다. 기독교 신앙의 참된 심판은 스스로가 알 수 있어야 합니다. 스스로가 뭘, 내가 얼마나 괜찮으냐 안 괜찮으냐를 점검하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제대로 된 성경이 요구하는 약속과 요구의 그, 그 선상에, 말하자면 이 부르신 하나님 존전에 있는가를 늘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생각해 보십시오. 감동했다, 나는 이제 깨달았다는 모든 말들을 무엇을 위해 쓰는가요? 우리가 늘 듣듯이 타인을 조종하기 위하여 쓰지 자신에게 적용하려고 쓰는 사람은 드뭅니다.
모든 감동과 감격과 지성은 타인을 위해서만 있고 자신을 위해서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자기를 위해서는 한탄만 하고 회개만 합니다. 그렇게 하면 일단 자기 문제는 끝났고 그 다음부터는 마음껏 비난을 해도 되는 이 유혹 앞에 있습니다. 누가 그렇게 하죠? 우리 자신이 그렇게 합니다. 기독교 신앙을 동원해서도 자신을 증명하고 타인을 억누르는 죄의 본성을 벗어나는 건 이렇게 어렵습니다. 정욕을 피해야 하는 이 내용 속에 들어있는 가장 공통되고 보편적이고 그리고 늘 우리 속에서 우리를 괴롭히는 우리의 악한 죄성입니다. 이 싸움을 해야죠. 그래서 갈라디아서 오 장에 가시면 <clears throat> 우리 잘 아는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 성령의 열매가 등장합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한 다음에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성령의 열매라는 것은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부터 계속되는 육체의 일과 성령의 열매로 대비되는 성령을 쫓느냐 육체를 쫓느냐에 대한 판별식입니다. 성령의 열매를 맺자라는 권면이 아니라 성령을 쫓아라죠. 성령을 쫓으면 이런 열매가 맺힌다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해요 지금? 이십사 절에 있는 바와 같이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입니다. 우리 쉽게 이렇게 얘기하곤 합니다. 술이나 처먹고 말이야, 매일 담배나 피, 이게 정욕이 아닙니다. 그거 술이나 처먹, 이게 정욕입니다. 이게 정욕이에요. 이게 그 모든 것을 다 십자가에 못 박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십시오. 간음하다 현장에서 붙잡힌 여인을 사람들이 데리고 와서 예수님께 어떻게 할까요? 율법에 뭐라고 써있냐? 돌로 치라고 하였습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다 도망갔죠? 예수님이 뭐라 그랬어요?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왜 우리는 이 사실을 늘 잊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느니라. 내가 죄인 중에 괴수니라. 왜 이 사실은 늘 없어지고 이렇게 잘난 체만 남게 됐는지 의아스럽습니다. 왜 그렇다고요? 죄는 밖에서 들어오지 않습니다. 우리 안에서 활동을 합니다. 죄는 우리가 마태복음 오 장이나 육 장이나 칠 장에서 보는 바와 같이 가장 거룩하고 가장 올바른 명분 속에도 따라 붙습니다. 너희가 너희의 의를 행할 때 사람 앞에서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게 마태복음 육 장이었습니다. 대표적으로 뭐가 동원됐죠? 비유가? 구제할 때, 기도할 때, 금식할 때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마라. 그래서 어떤 사람은 매일 같은 시간에 골방에 몰래 들어가서 기도했대요. 그래서 어느 날 이 사람이 무슨 회의에 참석했는데 이 사람이 열두 시가 되니까 없어진 거예요. 이 사람 어디야? 그 사람 열두 시만 되면 골방에 들어가서 은밀하게 기도한답니다. 이게 속이는 거죠. 은밀하게 소문이 다 나 있죠. 죄란 무섭습니다. 여러분, 자책하고 계속 자신을 톱질하라고 이 말을 하는 게 아닙니다. 신앙생활은 신의 성품으로의 초대를 놓치면 이것밖에 할 게 없다 이겁니다. 이것밖에 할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오 절 보시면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얼마나 귀한 말씀입니까? 여러분, 제가 불시에 심방을 가거든 집안에 이 구절이 붙어 있기를 바랍니다. 아, 이 구절이 붙어 있기를 바랍니다. 예전에도 얘기했죠. 명필로 써서 액자에 담으려고 하시니까 쓸 틈이 없습니다. 그냥 메모지에 연필로 써서 침 발라서 제일 잘 보이는데 붙여놓으십시오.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이것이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목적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일 절과 이 절에 이렇게 성경은 동일하게 요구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으로 그의 성품으로 부르시는 이 내용을 바울은 에베소서 오 장에서 이렇게 설명하죠. 일 절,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라는 말을 아시겠죠? 우리가 이, 이 모양, 이 수준에서, 아니 이것보다 이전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것입니다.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어떤 사랑을 받았는지 기억하고 하나님을 본받으라. 하나님을 본받으라. 그는 그리스도를 주신, 그의 아들을 주신 우리 아버지십니다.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 생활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이걸 여러분 종교적인 신파로 끌고 가지 마십시오. 이렇게 그렇게 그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 있죠, 그런 거.
감동을 자아내고 자신의 종교성을 증명하는 외형을 갖는 데 치중하지 마시고 실제로 삶에 이것을 실천하십시오. 제일 중요한 건 뭐라고요? 전에도 어느 날 그 예를 들었는데 담배 끊지 말고 용서하라니까요. 담배를 피워도 괜찮아요. 그게 기독교 신앙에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게 자꾸 이 얘기를 해서 누군가 이 얘기를, 혹시 목사님이 몰래 담배 피우시는 게 아닐까요? 아, 왜 자꾸 이렇게 담배에 대해서 관용의 말씀을 하실까? 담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건 한국교회가 제정한 교회 규칙입니다. 그건, 그건 심각하지 않습니다. 술 먹는 것도 그렇습니다. 뭐 냄새나고 아무 데서나 어, 어, 드러누워 자고 뭐 잘, 잘하는 거 없고 칭찬할 거 없지만 사실은 그런 것 때문에 우린 더 중요한 것들을 다 거기다 쏟아붓고 말지 않았습니까? 그죠? 주일날 예배 보러 올 때 이 말을 하고 싶은 걸 여태껏 참고 있고 앞으로도 안 할 겁니다. 무슨 얘기? 주일날은 단정하게, 단정하게 입고 예배 드리는 자의 준비를 하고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금방 <clears throat> 그게 뭐야? 이게 금방 나타날 것이기 때문에 이 말을 못하고 있습니다. 모든 옳은 얘기가 속에서부터, 내용에서부터, 인격과 영혼에서부터 나가는 것이 아니라 명분으로 나가서 사람을 잡을 것이기 때문에 이 말을 못합니다. 제가 얼마나 많이 참고 있는지 아시겠습니까? 아, 이런 말들도 오해 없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모두 다 사랑을 입은 자이고 은혜를 입은 자입니다. 그, 그 사랑과 은혜를 베푸신 이가 당신이 무한히 주신 사랑과 은혜에 우리를 초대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부요하심과 충만하심과 복되심에 우리를 동참시키고 있습니다. 우리가 수혜자만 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나누는 자가 되도록 부르고 있습니다. 신앙인이 된 넉넉함을 나누는 일들은 전혀 못하고 예수 믿지 않는 자들이 하는 싸움터에 또 싸움의 내용에 끼어드는 것밖에 할 줄을 몰라서 기독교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세상과 사회와 이웃 앞에 싸움을 하러 나갑니다. 십자군 전쟁을 하죠. 그러지 마십시오. 그러지 마시고 세상이 만들어내지 못하는 저들은 없는 아버지, 우리만 아는 아버지, 그래서 닮은 유전자를 여러분의 존재와 삶에 표출하시고 구체화하시고 실현하시고 책임지십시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기뻐하신 것 같이 우리의 삶을 기뻐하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이, 이 은혜와 사랑에 참여함으로써 비로소 신자된 기쁨을 누리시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이, 이 약속과 이, 이 목적, 이 구원의 큰, 큰 은혜에 부름을 받았다는 것 기억하셔서 여러분의 현실적인 어려움과 무슨 음, 시급한 문제들보다도 더 중요한 근본적이고 절대적이고 영원한 복된 약속 속에 있는 존재인 것을 확인하는 오늘의 이 말씀과 여러분의 신자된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은 얼마나 놀라운 놀라운 은혜요 특권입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이제 우리 이웃과 이 세상을 사랑하라 하십니다. 가진 자만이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복을, 이 우리의 믿음을, 이 받은 바 은혜를 나누는 풍성한 신자의 인생을 살도록 우리 하나님 오늘 말씀으로 우리를 붙들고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